이거부터 뜯을게요. 이게 제 마음이 덜 다치고. 아, 나 진짜 이상해. 바지 보라색.
보라색은 아니었던 것 같은데.
보라색이다. 딱 봐도 제님.
그냥 이거 저번에 나왔던 거 아니야?
그래서 너가 바꿔줬잖아.
내가 바꿔줬던 것 같은데.
아니, 나는 나나미를 갖고 싶은데.
새로 찍어야 된다. 깜빡했다.
괜히 샀다.
야, 그럼 하면 해야 돼. 이거 해볼게요.
어떻게 이렇게 못 뽑지? 로또가 되려고 그러나?
<laughs> 또 못 뜯었다. 또 이상하게 뜯었어. 껌이고요.
보라색이다!
왜 파란색이 좋은 거야?
응.
어? 야, 이거 좀 아래.
이거 나 있는데.
나 이누마키인 줄 알았네. 초록색 보고.
야, 파란색이 왜 좋은 거고 보라색이 안 좋은 거야?
0 파이다.
이게 얼마라고?
이게 3,000원인가 3,000원이었던 것 같아.
기억 안 나는데. 아, 두 장에? 그럼 뭐.
이거 갈래? 진짜 무조건 돈으로. <laughs>
해봐. 아니, 누구시죠? 터엉 씨도 아니고요. 가오 씨도 해보시죠?
이거 할까요?
그거 하자.
이거 갈게요.
가오 씨도 너무 위에서 뜯지 말고 아래에서 해주세요.
네.
가보시죠. 당근칼 좀 주세요.
나 나나미 제발.
그니까.
아나미가 누군데?
나나미 내가 좋아하는 애거든.
내 최애.
그 붕대 싼 애는 여기가 아니지. 그건 다른 놈이야.
붕대 싸면은 얘는 고조라는 애.
응, 아니야.
아, 그 붕대 말고 아까 그 진짜 붕대.
<laughs> 걔는 딴 놈이야.
헌터마이 헌터지.
왜 나는 핑크?
야, 근데 핑크 아닌 것 같은데?
열어봐.
니 제닌잡이다.
왜?
<laughs> 아까 나도 해줘봤어.
왜? 왜? 여기 확대해줘, 여기. 너무 가까워요. 네, 거기 좋아요.
제닌잡이고. 왜 안 오? <laughs> 약간 나 싫다.
억새 갈게요.
억새 가보자고.
나 이제 오늘부로 지류 끊을게.
이거 뚫어져 있지?
야!
왜 봤어?
좋은 것 같아. 근데 네 최애는 아니고.
니 지금 말 다 했나? 야, 니 지금 말 다 했냐고.
아니, 잠깐만. 야, 줘봐. 야, 이걸 좋은데.
<laughs> 말 다 했냐고.
아까 저거 보고, 이거 보고 고조 머리인 줄 알았어.
야, 이거 입이야?
눈, 외눈박이.
눈이 하나야? 야, 이런 걸 팔아도 돼?
외눈박이.
<laughs> 이런 거 현자 아니야?
그니까 어리다. 야, 아니 진짜.
빨리, 빨리. 빨리 TV, 빨리 TV.
실화냐고.
야.
나 눈물 난다 지금.
아니, 얘 괴물이야?
악당. 뭐 악당이지.
뭐 할래?
야, 나 지금 의욕 잃었거든.
뭐야? <laughs> 아니,
<laughs> 우리 오늘부로 지류 끊자.
야, 이 정도면 돼.
진짜 갑자기
사면 안 돼.
나 이거 해보고 싶어.
두령의 성지라 그런가.
처음 사봐요.
이건 파샤코레는 처음 사보죠.
제가 극장판을 한 10번을 봤기 때문에 이거 다 아는
장면이야?
근데 저 팬더는 귀엽다.
다
<laughs>
<laughs>
아는 장면이지만 한번 사봤습니다.
세 장이잖아.
네. 하나씩 뽑을게요.
첫 번째. 오! 웬열?
야, 아니, 좀만 내려봐.
나 이누마키 처음.
야, 예쁘다.
야, 이거 예쁘다.
나 근데 이누마키 깐마리가 더 좋아요.
나 차이거든, 차이.
아니, 이건 폴라로이드 같은 거야?
야, 니 좋아하는 거잖아. 야, 웬일이야.
나 지금 안 끊을까?
가오야.
야, 미남 삼총사. 야, 니 개잘 뽑았다. 이거 실화?
미남 삼총사.
야, 실화다.
어머? 나 지뢰 안 끊었지? 아니 근데 최애가 안 나오잖아.
실화다.
여기 니 최애 없어?
이거 너무 예쁜데? 이거 감상 좀.
어, 저거 예쁘긴 하다.
야.
야, 나 이거 돈 주고 샀는데.
진짜?
응.
야.
아니 근데 이거 세상에서 얼만데? 4,500원?
나 이거 나왔다.
뭐야? 괴물이야?
<laughs> 어.
어, 방금 말했어.
괴물이야.
두꺼비?
<laughs> 이거 얼마 주고 샀다고?
3,000원.
이거를 3,000원. 와, 근데
날 농락한 게 더 괘씸하다. 이건 진짜 야 베스트 세트임.
이거는 아 진짜? 저거는 아니 근데 안에 든 내용물 말고 그 모양이 예쁘다.
아, 이런 폴라로이드로 이것이 파샤코레라고 하는 것.
아, 어, 폴라로이드 느낌.
파샤는 아무것도 안 들어있어. 먹을게.
응.
아 그래? 근데 먹을 거 들어있어봤자 아무것도 없지 않아?
아야, 나 너무 불안해서 못하겠어.
<laughs> 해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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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봐.
<laughs>
해줘 해줘.
아싸.
가볼게요.
세 장이잖아.
어, 세 장입니다.
어.
개토네.
약간 다륵하게 생겼는데? 너가 좋아하는 거야?
아니, 여기 내가 좋아하는 애는 없어. 아직 괜찮아.
별로 안 괜찮은 거 같아.
<laughs> 아, 타격이 있죠?
아니야.
아, 나 근데 마음에 들어. 어, 나 마이 좋아.
어.
근데 난 사실 내 극장판에 내 최애가 없기 때문에 아예 나오질 않거든? 뭐 게토가 나왔네.
게토 좋잖아.
하지만 게토 내가 극장판 보면서 번복했거든.
그래, 너 이마, 이마.
어, 이마 번복해서.
내 옆에서 이마 치는 거 목격했고.
이 정도면 뭐 만족한다. 진짜 조고의 타격.
<laughs> 내가
약간 진하다. 이거 타격이 진하다.
고전 줄 알았는데 조고가 나왔네.
어째 그걸 헷갈리노? <laughs> 어째? 뭐가 메탈 갈 거야?
응. 나 간다.
냉.
나 위고에서 다른 두 명이 내 최애를 다 뽑았거든. 나만 못 뽑았어.
에? 왜 소리 질렀어? 야!
최애야? 최애야?
얘는 그저
얘 필요 없어, 필요 없어.
야!
내 필요도 없어.
최애.
야, 진짜 미쳤다.
내가 최애 못 뽑.
야, 대구가 그거네.
아까 하자마자.
나 번복할게. 안녕하세요.
대구 좋은 도시다.
<laughs> 저는 송중기 면접이랍니다.
저도 나왔답니다. 나왔는데 무시당했어요.
<laughs> 저는
날라갔어요.
날라갔어.
<laughs> 유유.
내 아들이.
아들?
대박이다.
효자다 효자.
야, 아니 드디어 나오네.
이렇게 나와주려고 엄마 속을 속였구나.
<laughs>
와, 대박.
너 흰머리 좋아해?
뭔 소리야.
흰머리라뇨. 흰머리라뇨.
사랑해.
야, 너 또 갑자기 또 부각이 됐네.
야.
<laughs> 아니?
난 아카시를 원해서 샀거든요. 해볼게요. 좀 떨리네.
뚜껑부터 뽑아봐.
아, 좀 아래로.
야!
왜? 쟤 좋아하는 거야?
어!
진짜?
아, 내가 좀 좋아하긴 해. 근데 아카시를 뽑고 싶었는데.
야, 처음 보는 조합이다. 나 궁금해. 다마고치. 다마고치 대.
다마고치, 다마고치, 다마고치. 아까도 나온 애 아니야?
야!
안녕하세요, 다마고치.
그래도 우시지마 나와서 괜찮다.
어! 진짜 야, 이 색 이쁘다.
아니, 야마고치.
난 우시지마 원하긴 했거든.
아, 야.
아, 근데 오늘 아카시로 해버렸네.
안녕하세요.
1번 나왔다. 나 우시지마 갖고 싶다.
Hi hi.
그래도 뭐 나쁘진 않아.
야, 선방 쳤다 우리.
뭘 꼬라봐. 야, 1번이랑 아까 흰머리랑 같은 팀이야?
아니? 야, 색깔이 다르잖아.
야, 진짜 이 카라스는 아이가.
근데 발바닥이 똑같은데?
아니, 이 발바닥, 에?
발바닥 ICS 써있는 거.
이거 협찬 브랜드.
다른 팀인데?
응.
아, 아디다스 이런 거 같은 건가?
응, 대박이다.
야, 니 진짜 좀 된다?
어.
너 뭐 된다? <laughs>
야, 너도 돼. 나는 웨하스. 너네가 볼래?
나 먼저 볼래. 나 먼저 볼래.
먼저 보자. 먼저 보자.
아, 나 보여줘. 아, 좀만, 좀만, 좀만 이쪽에서 보여.
야, 왜? 왜? 나 보고 싶어. 야,
우리가 먼저 봐보자. 우리가 먼저 봐보자.
색깔이.
엥? 이렇게 빼는 거 맞아?
빼, 빼, 빼. 아니, 그거 뺀 게 아니고.
미쳤다. 와, 진짜.
야, 이건 나도 알아내.
야, 니 개미같다.
미쳤다, 미쳤다.
터엉을 보호하기 위해 잠시 화면 조정을 시작할게.
성이 아니고 가오가.
미쳤는데? 똑같은 사진이야?
야, 봐봐라.
똑같은 사진이야?
야, 지금 이게 확률이 그 악이거든.
몇 분의 38?
38.
38분의 1이란 말이야.
진짜?
와, 씨.
지금 이게 말이 되는.
나 웨하스 먹어볼래.
안 되지?
이 웨하스.
먹어, 먹어.
야, 니 진짜, 니 오늘 뭐 된다?
먹어볼래?
니 오늘
아들이 이렇게 한꺼번에 찾아주려고 엄마 속을 속였구나.
잘했어, 잘했어.
니 로또 사야 되는 거야 이거?
나 내일 살게.
자, 해볼게요.
아, 뭔가. 야, 조심해, 조심해, 조심해.
아씨, 너 왜 너 손 짤 뻔했는데?
네 표정이 대박이었는데.
아니, 처음에, 어떻게 해요? 처음에 노란색이 보이는 거야.
응.
노란색이 보이면 보쿠토 아니면 아카시인데 그 둘 중에 하나라는 거잖아.
응. 어.
일단 둘 중에 하나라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, 일단 봤는데?
어.
이거 표정을 담고 싶어.
미친 거지, 이거. 이게 말이 되나?
빼봐. 니가 빨리 까봐.
말이 되지?
나 궁금해. 우리한테 먼저 보여줘. 우리한테 먼저 보여줘.
잠깐, 아니,
아니, 내가, 야, 나도 앞글자. 보고 이랬는데.
나 본 것 같아.
잠깐, 앞엔 아카 맞지?
잠깐만 봐봐. 너 보지 말고. 응?
응? 앞엔 아카야.
모르는 사람이야.
해봐, 빼봐.
아씨, 아, 리베로 아이가.
운동 열심히 하게 생겼어.
아, 나 이거 보라색만 보고 우시지만 줄 알았거든. 야는 뭐.
아니, 나 아카만 보고 아카신 줄 알았다.
야, 나도.
어.
아, 괜찮아. 뭐 쿠로, 너도 쿠로로
야,
너도 쿠로로 다시.
다시. 나 쿠로, 나 힐링 좀 할게, 쿠로로.
힐링해.
힐링 잘해.
그것도 하이트네.
내부터 할까? 내부터 할까?
어, 너 세 개니까.
니 대라. 니가 많으니까.
뭐부터 하지?
내가 할까?
나
제가 이거 진짜 갖고 싶었거든요?
근데 그건 뭐야? 이름 카드야?
뺐지? 이름표?
가보자고.
가보자고. 이거 유튜브에서 보고 엄청 갖고 싶어서 국정 그때 갔을 때 아무리 찾아도 없었는데 오늘 가니까 있더라고요.
아, 나 오늘 조금 불안하다.
이거 필요 없어.
대구 좋네요.
그니까.
대구 좋다. 여러분,
얘한테만, 얘한테만, 얘한테만.
많이 뽑으니까 좋지?
여러분 컬러풀 대구로 오세요.
레드 대구.
얘들아.
우리한테 먼저 보여줘. 우리한테 먼저 보여줘. 어? 잠깐만. 올려봐. 그대로 올려봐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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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괜찮다. 색깔 괜찮다.
야, 민트색인데?
야.
아니야. 흰색 아닌데?
색깔 괜찮다며. 색깔 괜찮다.
아니, 이거는 좀 괜찮아.
우리한테 보여주자.
이 화이트는 괜찮지?
보여줘. 여기 보여줘.
예쁘다. 예쁘다, 근데. 진짜 예뻐.
야, 근데 이 명찰을 직접 달고 다니는 거야.
이거 좀 예쁘다.
걔네가? 아니지.
아니, 사람들이.
몰라.
그 가방에 막 달고 다니는 사람 있긴 하다.
아, 가방 같은 거.
그래도 이거 뽑으면 괜찮을 것 같은데?
니 가라.
야, 나 떨려서 못 가겠는데.
야, 근데 하나밖에 없잖아.
나 하나 더 깔까?
어, 하나 더 깔아.
그래, 니가 더 만족 갈래.
아니, 나 스트랩.
그거. 대일밴드 같은 거 까주면 안 돼?
이거 델밴드 아니고.
대체 네일밴드가 어디 있노?
<laughs> 얇은 거. 어, 아까
이거 제 갈망은 아무래도 보쿠토겠죠?
보쿠토.
보쿠토 외계 인생 아닌겨.
아, 나 얘는 알아.
주인공이잖아.
아니 얘네 나오고 얘네도 나오고 시즌2에 나오는 거 아니야?
맞아 맞아. 시즌2만 봤구만. 시즌2까지 봤구만.
아니야, 나 2인가 3까지 봤어.
저는 후쿠로다니가 나왔으면 좋겠어요. 가겠습니다.
후쿠로다니 맥일 인생 아닌데.
후쿠르 빙고?
와? <laughs> 미치겠다 별들아.
주먹이 운다.
막간 타임으로 할머니 보여드려도 돼?
야 갑자기?
할머니.
할머니라뇨? 얘 제가 때려.
화면 조정 중.
우리 마키.
할머니.
마키!
마키 얼마나 귀여운데.
마키 할머니!
마키 할머니 아니거든요.
할머니 할머니.
근데 이거 다 귀엽다.
너 여자 캐릭터, 나 궁금한 게 너 여자 캐릭터 싫어하는데 왜 쟤는 잘 달고 다녀?
아 얘는 귀엽잖아.
귀엽잖아.
어.
아, 그런 건가?
근데 나 여자 캐릭터 막 아니 그렇게 싫어하진 않는데 아쉽다는 거지.
<laughs> 아니?
바로 있어?
우리한테 먼저 보여줘. 나 궁금해. 에? 아. 어? 나 누군지 알았어.
어? <laughs> 니는 노란색만 좋아하니까 어쩔 수 없다. 괜찮지?
어.
어? 너 쟤 좋아해?
어, 캔마 괜찮아.
와, 근데 캔마 너무 못생긴.
야, 쟤 약간 나 닮지 않았어?
여기서 제일 귀여운 건 진짜 보쿠토가 제일 귀엽긴 하다.
쟤
나루토? 아니 보쿠토. 얘 이름 보쿠토거든요.
나루토 같이 노란 머리야.
근데 이건 유아이 좀 귀여운데. 입 대빨 나온 거 봐.
Hi.
나쁘지 않다.
근데 예쁘면 안 해?
얘 푸딩 머리야. 아? 푸딩 머리. 그게 뭐야? 노란색에 이렇게 시럽 얹어진 것 같은 그런 머리.
원래 그래요?
근데 원래는 검은색 머리였어.
응, 염색했다.
아, 진짜?
응.
근데 그래도 앞에 있는 애들 뽑았는데?
아니, 제가
얘네밖에 없어.
앞에
앞에밖에 없어.
나 이게 라인업이 이게 다다.
정 8종.
아하. 8분의 1이었는데 아쉽게 됐다. 억새 가보자.
아, 응원단 사보고 싶었는데 딱 있길래.
이거 그냥 이렇게 뜯을까? 아니면 그냥 이렇게 뜯어.
또 해도 될까?
응.
나 좀 떨린다.
맴매. 무슨 말인지 됐나?
저기서 뭐 나와야 돼? 검은 머리?
코로나 <clears throat> 카게야마 나오면 좋겠어요.
카게야마가 아까 걔지. 그 주인공이랑 같이 하는 키 큰 애.
응.
어? 이거 뭐야? 거울이야?
봐봐, 우리 먼저.
어? 야, 너 얘한테 팔아라.
아니야, 걔 아니야.
걔 아니야? 그 흰머리 아니야?
응. 비슷한 머리.
흰머리인데?
아, 흰머리?
비슷한 머리 있잖아.
흰머리 아니야?
이나리 자키에.
별로 안 좋아하는데?
미치겠다, 별들아.
나 보여줘, 나 보여줘. 나 저리가, 자, 우리가 보자.
우리가 언박싱 해주자.
아니, 너 이쪽으로 해, 당겨. 우리가 볼게. 하나, 둘, 셋, 짜잔.
하나, 둘, 셋.
짠. 아.
어메메.
얘도 푸딩머리라고 혹시 불러도 되니?
얘는 삼지창인데?
얘는 약간 부세, 먹물 적신 것 같은 머리인데.
와, 부시다, 진짜.
나
뭐야, 뭐야.
키타 신스케.
이렇게 홍보입니다.
아, 마지막!
미치겠다 별들아.
마지막 아니야?
나 지금 한숨 깊어지거든.
마지막 아니야? 마지막.
아 아니 예쁘긴 한데.
마지막. 근데 진짜 예쁘다, 디자인이.
예쁜데? 배경이랑 예쁜데?
이게 지금 내가 그때 샀을 때 이게 총 11종이 있었거든?
응.
근데 11종 다 있는 거야. 전종이 있는 거야.
맞아.
그 중에서 내가 지금 뽑는 거지. 그러니까
전종이 있는 걸 어떻게 알아?
총 뽑았어.
아, 뭐 세봤지.
11개 있었어.
그 박스 안에 이게 랜덤이니까.
아.
한 박스는 풀 박스.
그럼 그 박스를 너가 다 사면 다 있는 거야?
어.
그치. 내가 원하는 건 다 있는 건데 돈 다 쓰는 거지? 아무튼 그래서 이 11박스가 다 있으니까, 아, 11개가 다 있으니까 내가 원하는 건 무조건 하나씩 있다는 뜻이잖아. 그러니까 놓칠 수 없지. 그 기회를. 그래서 샀지. 근데 이거 나네.
아니지요. 이특 아니야?
나 말 좀.
어?
쓰나.
이특이야. <laughs>
아.
야, 얘네 둘이가 나왔으면 좋겠어?
어.
오케이, 나 이제 좀 이해했어.
얘네 둘이 나왔으면 좋겠다고?
어.
흰 거 아니면 흰머리. 아, 오케이.
안경 쓰네.
흰머리 아니면 안경. 흰머리가 제일 좋잖아.
응. 야, 나는 오늘 쿠로에 다 쓴 것 같아.
고!
뭐야?
왜 너 인성이 뽑았잖아.
별로야.
그것도 나중에 좋아했잖아. <laughs> 인성이 진짜 몰랐잖아.
괜찮은 것 같은데 하나.
내가 알려줘서 알았잖아.
별로 마음의 위안이 안 되는 것 같아.
나 기대돼.
이거 필요해?
아니. 손 조심해, 손, 손, 손.
야, 기대돼. 아, 뭔가 쟤 오늘 운이 좋아. 야, 너 보지 마, 너 보지 마.
아니야.
아, 까마귀 있어?
너 검은 게 있어.
야, 만져봐.
그냥 동그라미야.
만져서 얘가
야, 만져.
동그라미야 그냥.
야, 만져봐.
만주라서.
만주. 이거 좀 좋은데?
뭐가 나올까요?
그럼 내가 머리 세 개를 보여줄게.
너 눈 감아. 너 보지 마. 히나타 아니야? 히나타지?
왜?
히나타!
여기 있긴 해.
히나타 맞지?
두둥두둥.
너무 너무
너무 히나타다, 너무 히나타.
이거 누구야? 히나타지? 히나타, 히나타, 히나타.
이거 아니야? 이
맞다.
제 주인공이잖아.
그림 나오는 거 아니야? 아니 이 그림, 그림이 다예요?
근데 다 어?
그림이 다예요?
말로는 이렇게 표면에 얘가 그려져 있으면 얘가 나오는 거냐 이거지.
아, 아니지, 아니지.
어, 아니야.
그럼 운이 좋은 거네.
왜?
표지에 있는 애가 나왔어.
나는 원하지 않았는데?
왜 히나타 귀엽잖아.
네 반응이 너무 웃겨.
자, 오늘 랜깡 소감 말씀해주세요.
아, 이거 소개해드려야 되거든요?
아, 맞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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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네.
제가 아주 큰 맘 먹고 샀답니다. 어떻게 이걸 보고 지나칠 수가 있겠어요. 너무 예뻐.
너 오늘 그거 사서 운이 없었나 봐.
너
야, 산 거는 운에서 뺏어야지.
아, 왜냐면 쟤는 확실하잖아.
야, 존나 이쁘다.
그니까 아주 아주 마음에 들거든요.
이거 그거 없어? 아크릴에 이렇게 스티커 같은 거 붙어있어. 다다다닥 처음에 살 때 떼는 거.
아, 그건 없어.
얼굴 나온다.
<laughs> 너무 잘 나와. 확대를 좀 해볼까?
이렇게 안 끼워지노?
오.
어떡해.
개 이쁘다.
야, 이게
야, 고양이.
이마
너무 예뻐.
야, 잘 샀다.
야, 잘 샀는데 오늘. 에이, 나가리다. 이거든?
네 인성이도 꺼내야지, 임마.
아, 인성이.
안녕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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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는 버려.